안녕하세요. 여수 1번입니다. 오늘도 미국 증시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나스닥 2.3% 하락, FOMC 시작, 연이틀 변동 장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뉴욕 증시가 반등한 지 하루 만에 떨어지면서 다시 롤러코스터처럼 움직이고 있다. <clears throat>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계속된 이 변동 장세가 너무너무 심하다는 겁니다. 그 누구도 예측하기 힘들다는 거죠. <clears throat> 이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대처하셔야 될까요? 올라가면 올라간 대로 사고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사고 이렇게 해야 될까요? 아니면 지정가를 걸어놓고 그 시점이 되면 사야 될까요? 저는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지정가를 걸어놓고 오르든 떨어지든 내가 걸어놓은 점에 무조건 사야 되겠다는 생각이 없으면 평단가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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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지금은 그 누구도 최저점을 알 수는 없고요. 우리가 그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지, 코로나 때처럼 떨어질지, 예전에 중국 <clears throat> 미중 전쟁처럼 어떤 위기처럼 그런 위기처럼 우리가 떨어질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보수적으로 조금 더 지정가를 걸어놓고 뭔가를 준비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평단가를 낮출 수 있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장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푸틴이 경고한 바이든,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땐 직접 제재하겠다 라고 했는데, 이 지금 이렇게 하면서 계속 시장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이 이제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자기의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이거를 좀 지지율 반등을 시키려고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의 이 전쟁에 어떤 역할을 하겠다, 이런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런 메시지를 보고 일반 개미 투자자들은 거의 다 떨어져 나가게 돼 있습니다. 더 하락할 것 같아. 그러다가 패닉 셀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럴 때 어떻게 내가 위기를 버텨나가는지, 이 위기 속에서 어떻게 내가 수익을 만들 것인지에 대한 생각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겁니다. 개미 털기 당하시겠습니까? 저는 예전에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당하지 않고 꿋꿋이 버티고 흔히들 얘기하는 존버의 정신으로 끝까지 버텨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폭락에 대한 뉴스, 유튜브 여러 가지 다채로운 여러 가지 방송들이 있겠지만 그걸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원칙과 생각을 믿고 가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패닉 셀이 나와서 훨씬 더 떨어진다.
그러면 여러분도 저한테 원망 섞인 댓글을 달기 시작하겠죠. 근데 그렇게 그런 댓글이 달 때쯤이면 아마 더 반등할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떨어지겠다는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미리 준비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버티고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지금 1000명이 구독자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힘을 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도록, 미국 주식으로 수익을 나도록 열심히 해볼 테니까요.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나스닥 앞으로 많이 힘드니까 4차 분할 매수 4회로 나눠서 하겠다는 거 지금 거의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아직도 우리는 250에서 4로 나눠 62.5%씩 하는데 62.5도 지금 다 쓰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차분하게 매수를 하시면 되고 성급하게 들어가시지 마시고 저랑 같이 분할 매수로 끝까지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매수 못하면 내일 하면 되고 내일 못하면 다음 주에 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가지셔야 됩니다. 오늘 꼭 못한다고 어떻게 라는 마음을 가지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절대 매도 시기 아닙니다. 절대 매도하시면 큰일 납니다. 끝까지 여러분들이 참고 기다리셔야지 반등의 기회를 맞을 수 있고 끝까지 팔지 않은 자만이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TQQQ 보겠습니다. TQQQ 어제 그저께 48.5만 매수되고 48.0, 47.5는 매수되지 않았죠. QLD는 아직 매수되지 않았습니다. SS는 매수가 됐기 때문에 이제 기다리시면서 어느 정도 떨어진 걸 보고 나서 제가 2차, 4차 두 번째 분할 매수 시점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그 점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온다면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그 전까지는 그냥 매수하지 마시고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FNGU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는 매수가 되지 않았고 그 전에 매수가 됐기 때문에 이것도 계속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BULZ도 마찬가지고요. 매수 완료가 됐기 때문에 기다려 주시고요. 어제는 매수가 되지 않았고 그저께 매수가 됐기 때문에 이것도 계속 기다려 주시고 제가 매수 시그널이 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거 매수 금지입니다. SOXL은 37.0만 매수가 됐고 36.5, 36.0은 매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두 개만 오늘도 걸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제 의견은 확률적으로 가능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100% 맞출 수가 없으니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고요. 코로나처럼 저점이 올 수도 있고요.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떨어지는 걸 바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대비를 하자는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더 떨어진다고 말씀하셨는데요가 아니라 저는 떨어질 수 있지만 떨어지지 않길 바라는 사람이고 떨어질 거에 대한 우리 함께 대비를 해보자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TQQQ를 보시면 이게 2018년도의 모습입니다. 2018년도. 2018년도에서 지금 45%, 지금과 비슷한 시점에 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다시 제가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한 요 정도까지 왔거든요. 여기가 48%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지면 한 70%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계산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드로우 이걸 누르시면 measure라는 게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측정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20년도 넘어가고 18년도에서 왔을 때 어떻게 될지 한번 볼 거예요. 이 드로우 버튼을 누르시고요. Measure 누르시고 여기서부터 잡아서 쭉쭉 당기시면 되는데 여기가 45% 지금 구간하고 비슷하고요. 끝에까지 가보면 자, 여기서 넣어두면은 한 60, 57%, 한 60% 가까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보다 물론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여기 좀 키워볼게요. 제가 아까 여기 정도까지가 지금 구간이랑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기술적 반등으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어제도 보시면 이제 여기 조금 넓혀보면은 여기서 조금 오르는 것처럼 보였죠? 그리고 다시 떨어졌죠? 다시 올랐죠? 근데 여기서 계속 여기서 3, 5다 보면은 요 밑에까지 왔을 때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올라오고 내려오고 기술적 반등을 하고 잠깐 반등을 했을 때마다 사는 것이 아니라 딱 여기 사고 나는 여기 사고 여기 사고 여기 사고 이렇게 매수를 정확하게 걸어 놓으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만약에 평단을 계산한다면 우리가 요 정도의 평단이 설 거잖아요. 물론 이 최저점까지는 안 되더라도 이 가운데 아니면 뭐 이 정도는 되겠죠. 그럼 여기서부터 만약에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수익률이 상당히 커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여기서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면 평단이 여기죠. 아까는 평단이 여기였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평단하고 여기서부터 평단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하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하고는 차이가 크고요. 뭐 여기서 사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졌을 때 패닉 셀을 하게 됩니다. 나 너무 무서워. 더 이상 못 버티겠어. 그리고 떨어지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계속 꾸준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모아가시다 보면은 평단이 여기 있을 겁니다. 물론 우리가 여기서부터 평단에 여기서부터 매수를 해왔기 때문에 평단이 여기까지 갈 수는 없어요. 여기 정도 아니면 여기 정도는 갈 수 있겠죠. 하지만 만약에 여기 여기 이렇게 구간에서 만약에 매수를 하신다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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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한다면 여기 평단이 여기 있는 데다가 여기 평단까지 만나니까 이 평단 자체가 상당히 많이 높아지겠죠. 이 정도까지 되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우리가 평단가를 낮춰야 되니까요. 오른다 해서 사지 마시고 꾸준히 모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계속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패닉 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만약에 떨어졌다 할지라도 안 하고 버티면 어떻게 돼요? 바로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죠. 여기서부터 1월 달부터 5월 달까지라고 쳤을 때 4개월 정도 떨어지는데 2달. 그래서 총 6달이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그 수익이 다시 복귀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좀 기다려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을 거니까 우리 함께 버티면서 개미 털기 절대 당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전쟁 위기로, 금리 인상으로, 양적 긴축으로, 뭐 실적 부진으로, 근데 실적이 좋게 나와도 지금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버틸 수 있는 힘만 가지신다면 여러분들 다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 힘내시고요. 함께 버티시면서 수익을 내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